안녕하세요 여러분, 참동티비 참동이입니다. 요즘에 좀 주변에서 보면은 빨갛게 좀 주렁주렁 고추들이 조금 익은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저희 고추는 보시다시피 아직은 좀 많이 익지는 않았습니다. 이게 한 작년까지만 했어도 아, 우리 거는 왜 안 익지? 뭐 약이라도 좀 뭐라도 해야 하나 라고 좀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, 올해부터는 이게 햇빛 차이도 있고 뭐 고추도 품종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좀 마음을 편하게 먹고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처음에 저희가 고추를 키울 때 첫 번째랑 두 번째, 두 번째 방아다리 꽃까지 좀 따줬기 때문에 어, 어떻게 보면 익는 속도가 당연히 느리고요. 뭐 느린 대신에 보시는 것처럼 좀 위로 고추들이 쭉쭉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재작년까지만 해도 첫 번째 방아다리까지만 제거를 했었는데, 이제 작년부터 두 번째 방아다리 꽃까지 따줬고요. 확실히 저희가 느끼기에는 좀 고추가 위로 쭉쭉 잘 크지 않나 좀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부터 올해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까지 따준 상태입니다. 아, 이건 조금 중요한 건데요. 고추 세 개에 관련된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정확하게 한 팔월 십오일 경에 또 고추를 봤는데 빨갛게, 원래 고추가 익으면 빨갛잖아요. 근데 빨갛지가 않고 약간 검붉은? 약간 붉은 보라 색깔 같은 색깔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, 익고 있겠지, 조금 있으면 좀 빨개지겠다 싶었는데 팔월 이십일이 돼도 그 색 그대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일단 수확을 하고 건조기에 넣어보니까 색이 완전 완전 빨갛게 예쁜 건고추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혹시 과피가 좀 두꺼워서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어, 익어야 되는데 빨갛지가 않다, 약간 좀 검붉다 싶으신 분들은 한번 일단 따보셔서 수확해보셔서 또 말려보시기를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물론 안 익은 상태가 아니라 뭐 아시겠지만 좀 만져봤을 때 좀 말랑말랑하다, 좀 다 익었다 싶으셨을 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. 참고로 저희가 그렇게 경험한 고추 품종은 삼국통일이었습니다. 네, 요즘에 비도 안 오고 어, 정말 높은 기온과 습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.
어, 지금은 저희는 한 오 일마다 한 번씩 관주를 해주고 있습니다. 원래 좀 더 해줘도 되는데 여기가 워낙 좀 지른 땅이어가지고 네, 오 일에 한 번씩 관주를 해주고 있습니다. 좀 그나마 어떻게 보면은 비가 좀 적게 온 게 저희한테는 좀 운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아무튼, 어, 벌써 고추 수확하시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. 저희도 이제 곧 고생이 코앞에 있다라고 네, 말씀드리고 싶고, 그동안 체력을 잘 비축해서 고추 딸 때 힘을 좀 잘 쓰도록 그렇게 잘 쉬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건강관리, 무더위에 건강관리 조심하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, 그렇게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